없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의인이 존재하지 않다는 말은 하나님의 완전한 의의 기준에 따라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모든 사람은 타락한 상태에서 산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 있다는 것은 사람 안에는 선함이나 거룩함이 전혀 없을 정도로 도덕적 속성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절망적인 상태를 신학적 용어로 정적 타락이라고 합니다. 정적 타락. 정적 타락은 우리의 전 인격이 죄로 오염되었는데, 즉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와 심지어 몸까지 죄의 영향을 끊임없이 지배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품는 마음, 하는 말, 하는 행동 다 죄로 스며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해도 온전히 순수한 마음과 선한 마음으로 다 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착한 일을 해도 마음 구석 깊은 곳에 나쁜 의도가 있을 수도 있고 이기적인 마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상대방을 위함이 아니라 내가 인정받기 위해 내 행복과 만족을 위해 할 수도 있고 그 행함을 통해 내 의가 높아지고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위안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더라고요. 제가 선한 행동을 하고 저의 마음을 살펴보면 저의 마음의 한 구석에 항상 숨겨져 있는 의도나 감정들이 있었습니다. 오로지 순수하고 온전히 선한 마음으로 무언가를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적 타락을 말할 때 노예 의지라는 개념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노예 의지. 인간의 의지는 자신의 타락한 본성에 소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이렇게 말합니다. 의지는 자유로우나 오직 악을 향할 뿐이다. 우리의 의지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 자유로우나 선을 선택하지 못하고 악을 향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하나님보다 항상 내 기쁨, 내 만족, 내 쾌락, 내 유익, 내 안락함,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born again, 거듭남이 중요해요. 오직 거듭난 이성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거듭난 의지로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절대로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의지가 죄의 노예가 된 인간은 고의적으로 악을 행합니다. 자기 이익을 위함이라면 계획해서 전략을 짜내서 고의로 죄를 짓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고의로 하지 않고 실수로 죄를 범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무심코 한 행위로 죄를 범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부지 중에 실수로 범한 죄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말합니다. 다 같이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아멘. 여기서 그릇은 고의로 하지 않고 실수로 짓는 죄를 말합니다. 놀라운 것은 여러분 이것입니다. 실수로 짓는 죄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용납되지 않는 심판받는 죄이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거룩하신 하나님은 부지 중에 실수로 범한 죄도 죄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살아갈까요?
사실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도 그것이 죄였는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의 죄는 그다지 잘 느끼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죄는 눈에 잘 들어오죠. 잘 찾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연약함을 정죄하는 것을 너무 잘합니다. 그렇지만 자신에게는 과대하죠. 우리는 살인, 간음, 도둑질 이런 것을 큰 죄로 여기지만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그렇게 큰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고 가장 쉽게 범하는 죄는 아마도 우리가 내뱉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가끔 생각 없이 쉽게 함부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물론 저도 포함해서 교회에서는 조심하겠지만 혹시 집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뒷담화하고 교만한 말, 비판하는 말, 불편해하는 말, 분노하는 말, 시기 질투하는 말, 거짓말, 말로 쉽게 쉽게 죄를 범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습니까? 문제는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다지 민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학자 W.G.T. 셰드는 죄는 인간 의지의 자살 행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죄는 인간 의지의 자살 행위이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같은 죄를 계속 범하게 되면 그 죄를 저항할 수 있는, resist, 저항할 수 있는 의지의 능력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 의지의 능력이 점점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죄에 대한 감각이 없어집니다. 마비돼 버립니다. 죄를 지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인식조차도 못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습관적으로 그 죄를 쉽게 쉽게 짓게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지기 때문에, 감각이 없기 때문에.
뒷 얘기를 해도, 남을 욕해도 자신이 어떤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일부러 계획해서 고의로 범하든 모르고 실수로 범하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죄는 마땅히 심판받습니다. 그렇다면 부지 중에 실수로 지은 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반드시 속죄 받아야 한다고 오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12절 말씀은 제사장의 죄를 다루고 13절부터 21절 말씀은 회중의 죄를 다루고 22절부터 26절 말씀은 족장의 죄를 다루고 27절부터 마지막 35절 말씀은 평민의 죄를 다룹니다. 누구든지 실수로 죄를 범하든 그 죄를 위해 속죄 제물을 드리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말씀은 보면 아시겠지만 동일합니다. 어떻습니까? 단계가 어떻습니까? 속죄물을 가져와서 머리에 안수하고 그 속죄물을 죽이고 피를 뿌리고 바르고 섞고 제물의 기름을 떼어내서 불로 태워버리면 그 사람의 죄가 속죄 받습니다. 사함을 받습니다. 자, 13절 말씀이 중요한데요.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23절과 28절 말씀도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회중이든 족장이든 평민이든 누군가가 그들의 죄를 깨우쳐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그다지 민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뭐가 죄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 죄를 깨닫게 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과연 그들의 죄를 깨우쳐 줄까요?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아무리 말씀을 봐도 제사장의 죄를 깨우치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보십시오. 없습니다. 제사장은 오늘날 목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목사는 강단에서 말씀을 통해 회중의 죄를 깨우치게 합니다. 하지만 회중이 목사 죄를 깨우치게 하거나 책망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또한 저도 목사이지만 목사는 이 목회라는 직분 뒤에 자신의 죄를 잘 숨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자리가 무서운 자리입니다. 쉽게 자신을 숨길 수 있고 쉽게 가면을 쓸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제사장은, 목사는 누구보다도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하고 예민할 필요가 있고 누구보다도 거룩한 삶을 지켜야 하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1절 3절 말씀입니다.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제사장이 지도자가 범죄하여 어떻게 됩니까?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 송아지로 속죄제물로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사장의 개인적인 성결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의 죄는 백성의 허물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온 회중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성도가 죄를 범하면 그 한 사람으로 그 문제가 끝날 수 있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 지도자가 죄를 범하면 한 사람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교회 전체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한 지도자로 인해 교회가 큰 피해를 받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저는 한 목회자를 통해 교회가 갈라지는 너무나 슬픈 경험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아침에 우리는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 목사, 장로, 권사, 집사, 교사들을 위해 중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약합니다. 매 순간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속죄물을 드리는 절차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피입니다. 피. 성경은 피의 책이라고 할 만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입니다. 피 없이는 죄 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피 없이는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속죄의 효능은 흘린 피에 있습니다. 속죄의 효력은 어디 있다고요? 피에 있습니다. 그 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구약의 모든 제사 제도를 통해 흘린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예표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무한한 가치가 있고 무한한 효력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자는 정말 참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피가 뭐다고요? 무한한 가치와 무한한 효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 받았습니다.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의 신앙생활의 능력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피입니다. 그리스도 피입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두 괴물이 우리 안에 존재합니다. 괴물이 있어요. 우리 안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괴물은 죄이고요. 두 번째 괴물은 양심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의 양심은 끊임없이 괴롭힘을 받습니다. 그 죄로 인해 우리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평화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항상 갈등이 있고 우리 마음은 전쟁터입니다. 양심의 평화가 없습니다. 중국 교회의 지도자였던 와치맨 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다 우리가 동의할 수 없지만 니는 제가 아무리 봐도 그는 오직 예수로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정말 십자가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니를 존경합니다. 좋아합니다. 네가 거듭난 후에 전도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의 양심은 끊임없이 그를 강력하게 정죄했습니다. 그의 양심, 그의 마음에는 평화가 없었습니다. 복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괴로웠어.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어. 자기의 멘토이신 미스 바버에게 가서 자신의 상황을 말했습니다. 그 바버라가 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 1서 1장 7절 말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다음 날에도 양심이 괴로워서 또 미스 바바에게 가서 말했는데 미스 바바는 또다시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또 다음 날에 바바는 니에게 같은 말을 했습니다. 어느 날 니는 요한 1서 1장 7절 말씀을 통해 그의 모든 죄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었다는 그 진리를 바라보게 되었고 그는 양심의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가장 큰 무기는 정죄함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가 다시는 일어날 수 없도록 계속 정죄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피입니다. 그리스도 피를 의지하고 그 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지, 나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는 깨끗하게 되었지. 나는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 이 진리를 결론 삼아서 우리는 다시 일어나고 다시 하나님 앞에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만이 성도의 삶의 평화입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 피를 바라보고 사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님은 오늘 12절, 21절 말씀 보면 속죄물을 다 불을 태우고 남은 죄는 진영 밖에 버렸다고 말합니다. 네, 바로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도 영문 밖에서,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자는 히브리서 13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무슨 말입니까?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제물이 될 수 있습니까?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제물이 되는 것은 서로를 위해 자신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 옆에 있는 지체를 위해 그리스도처럼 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달입니다. 선한 이웃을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바로 제물이 되는 삶입니다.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리스도처럼 자신을 버리고 제물을 삼아서 다른 사람을 섬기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강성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